자, 안녕하세요. 황우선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는 Q&A 영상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제가 질문창을 네댓 번 정도 올렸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셔서 내심 놀랐습니다. 질문 주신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다이어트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대회 출전 준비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라고 질문하셨어요. 자, 이 다이어트에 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한 대여섯 개 정도 됐었는데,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10월 중순에 대회가 있어요. 피지크 대회가. 출전을 마음먹게 된 것은 한 6월 중순 정도였습니다. 자, 근데 제가 다이어트가 처음이다 보니까 잘 모르잖아요. 주변 분들한테 많이 여쭤봤어요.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되냐, 대회 준비 어떻게 해야 되냐. 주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첫 대회는 말려야 된다, 반건조 오징어가 돼야 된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대회 3개월하고도 절반 전인 7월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쌀밥, 닭가슴살, 방울토마토 6알, 그리고 아몬드 8알 이렇게 먹었었어요. 이거를 5끼를 먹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시작하고 일주일하고도 반 정도가 지났을 때 제가 66kg에서 61kg가 됩니다. 5kg가 빠졌어요. 일주일하고도 반밖에 안 됐는데 힘도 너무 없고, 와, 이거는 3달 도저히 못 끌고 가겠다 싶어서 제가 다이어트를 중단을 합니다. 식단은 계속 하긴 했어요. 식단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이제 완전 깨끗하게는 안 먹었고, 닭가슴살은 꾸준하게 챙겨 먹고, 탄수화물에 뭐 간장이랑 참기름을 이제 해서 먹는다든지 먹기 싫을 때는 이렇게 해서 먹었었어요. 그러고 제가 다시 대회 2달하고도 반 전인 8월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합니다. 지금 밥을 어떻게 먹냐면은 출근을 해서 아침밥을 먹습니다. 이제 가정식을 먹어요. 가슴살 챙겨 먹고, 그리고 일하면서 두 끼니를 제가 채웁니다. 쌀밥 100g, 가슴살 하나 이렇게 해서 먹고요. 이제 운동 끝나고 보충제 한 잔 마시고 집에 와서 씻고 좀 있다가 이렇게 밥을 먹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이렇게 하고 있고요. 9월부터 이제 얼마 안 남았죠. 9월부터는 아침에 가정식을 안 먹습니다. 아침 운동 끝나고 이렇게 두 끼니만 쌀밥을 먹을 거고, 나머지 세 끼니는 고구마로 대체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대회 2주 전부터는 모든 끼니를 고구마로 그리고 생닭으로 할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 질문. 이 두 가지 질문이 연관이 있어서 한번 묶어봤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운동 종목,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운동 종목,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운동 종목은 풀업이죠. 2년 전까지만 해도 맨몸 운동을 했었고, 그래도 지금 하는 운동 종목 모두 통틀어서 풀업을 제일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제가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를 제가 또 그렇게 좋아합니다. 이 덤벨 프레스 느낌은 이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이거 맛있습니다. 최고. 자, 그 다음 질문. 술, 담배 하시나요? 네. 술 같은 경우는 제가 즐겨 마시진 않는데 술자리를 또 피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 다음 질문은 인생 목표가 뭐예요? 제 인생 목표는 누가 봐도 멋있는 사람입니다. 선수로서의 제 목표는 명망 있는 그런 선수. 번외지만 제 꿈은 제 개인 헬스장에서 상탈하고 벤치프레스 한 세트하고 포징 잡는 것. 그 다음 질문, 이 두 질문이 또 유사해서 한번 묶어봤어요. 운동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운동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정우석 친구랑 같은 반에 배정을 받게 됩니다. 자, 그때 둘 다 되게 말랐었어요. 일단 우석이가 처음에 학교 뒤에 철봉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점심시간에 밥 다 먹고 나서 풀업을 하더라고요. 저도 저희 몇몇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풀업 같이 하고 하다가 맨몸 운동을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 일단 저는 다시 말랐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도 되게 말랐긴 했지만 그때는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멸치였어가지고 저는 절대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외모랑 키가 안 되면은 운동이라도 열심히 해야지 뭐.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복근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루틴이 따로 있나요? 복근은 제가 사실 따로 안 했었죠. 네. 근데 지금 이제 대회가 한 50 며칠 남아서 며칠 전부터 다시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하루는 이제 매트에, 요가 매트에 누워가지고 뭐 크런치라든지 bicycle kick, leg raise, 그 다음 하루는 hanging leg raise랑 이 벤치에 앉아가지고 크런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격일로 며칠 전부터 시작했습니다. 저도 이제 몇 가지 더 해보고 저한테 좀 잘 맞는 것들 제가 좀 정리해서 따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유로 제주도에 가셨고 앞으로 얼마나 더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저 학교 2달 방학 동안 제주도에서 일을 하려고 왔어요. 근데 막상 또 2달 살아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좋고 마음에 들고 바다도 있고 창문 열면 바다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만 더 살아보자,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laughs> 왔습니다.
우석님 어깨 완치하시면 같이 운동하는 영상 찍으실 건가요? 아, 당연하죠. 우석이 어깨 완치하면은 제가 서울을 가든지 우석이를 제주로 부르든지 해서 꼭 한번 수옥이 됐든 웨이트가 됐든 같이 운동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 분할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대회 준비 직전까지는 3분할 했었어요. 자, 지금은 이제 일요일날 만약에 헬스장이 연다, 등, 가슴, 하체, 등, 가슴, 어깨, 팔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헬스장이 안 연다, 쉬는 날이다, 일요일날 하면은 등, 가슴, 등, 하체, 어깨, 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대회 끝나면은 2분할 한번 해볼 거예요. 유튜브에 옛날처럼 맨몸 운동하는 건 이제 안 올라오는 건가요? 아니요. 물구나무는 계속 연습할 거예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몸 만드는데 걸린 시간 얼마나 되죠? 작년 9월부터 다시 시작했으니까 1년? 그리고 예전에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맨몸 운동 2년 했었고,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머슬업 가능하신가요? 머슬업 안 한 지 한 2년 정도 돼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조만간 한번 해서 인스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키, 몸무게 알려주세요. 지금 현재 키가 170에 몸무게는 63kg 나가고 있습니다. 벌크업 식단 알려주세요. 벌크업 식단이 따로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lean mass up이라고 하면은 깨끗하게 먹으면 될 텐데, 이 bulk up은 솔직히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단백질량만 채우시고 탄수화물 양에 큰 제재를 두지 않고 끼니수를 채우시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다만 너무 이제 좀 더럽게 드시면은, 예를 들어서 피자 두 판에다가 치킨 하나를 막 이렇게 하루에 먹는다 하면은 좀 그렇고, 너무 깨끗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다만 너무 더러우면 안 된다는 점, 대신에 이제 단백질 양은 이제 꼭 채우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유무. 있어요. 저희 헬스장에 30kg짜리 바벨 있습니다. 자, 형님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주로 오시면 됩니다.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 이상형은 되게 확고합니다. 벤치 보조 잘 잡아주는. 3대 몇이시나요? 한번 측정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 대회 끝나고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Q&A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질문이 되게 많아서 최대한 비슷한 질문끼리 묶어서 한번 답변해 드렸고요.
지금 최대한 서두르고 있습니다.
답변 못 해드린 질문도 좀 몇몇 있어요. 그래서 대회 끝나고 두 번째 Q&A 만들어서 그때는 너무 진지하게 말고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모두 다 답변을 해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